김민우 선수, 이승복 선수, 황의찬, 김하현, 김정윤, 나마디 조엘진, 이지훈, 임성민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는 남자 고등부 백 미터 결승전입니다.
나마디 조엘진 선수는 제가 볼 때는 올해 정상적인 몸이라 하면은 제가 볼 때는 어, 항상 그 금메달 후보로 이렇게 뽑을 수가 있죠.
네. 네. 예.
자, 여기에 김정윤 선수라고 있어요.
네.
경남체육고등학교. 김정윤 선수가 올해 그 춘계 중고대회 때 금메달리스트거든요.
네.
지금 김정윤 선수는 오 레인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 선수인데요.
그리고 사 레인의 김하현 선수가 춘계 중고대회 때 은메달리스트고요.
네.
사 레인에. 근데 황의찬 선수는 원래 허들 선수 아닙니까?
네.
그, 네.
경남체고의 황의찬.
허들의 챔피언인데 백 미터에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네. 예.
아, 황의찬 출전하지 않았네요.
아, 삼 레인은, 아, 비어있네요.
네, 비어있죠.
역시.
네.
네. 자, 인천 최고의 김민우 선수가 소개가 됩니다. 일 레인에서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이 레인 용인고등학교의 이승복 선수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삼 레인 비어있고 사 레인 덕계고등학교의 김하현 선수가 소개가 됩니다. 오 레인에는 김정윤 선수입니다. 경남체육고등학교의 소속입니다.
네.
육 레인 나마디 조엘진 선수입니다. 김포 제일공업고등학교 소속입니다. 칠 레인 경기체육고등학교의 이지훈 선수입니다. 마지막 팔 레인입니다. 부산 사 대 부설고등학교의 임성민 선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김정윤 선수가, 어, 오 레인에 있어요.
네.
어, 춘계 중고 금메달리스트, 그리고 은메달리스트 사 레인의 김하현 선수 덕계고등학교 있고요.
네. 예.
나마디 조엘진 선수는, 어, 육 레인에 자리 잡았습니다.
예.
과연 나마디 조엘진 선수의 컨디션이, 어, 백 퍼센트 올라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김정윤 선수, 김하현 선수와 메달을 놓고 다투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각각 사 레인부터 오 레인, 육 레인에 있는데요. 자, 사 레인부터 육 레인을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자 고등부 백 미터 결승전. 출발했습니다. 아, 여기서 멈춰 세우네요.
오늘 유독히 그 플라잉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오늘 준결승부터 플라잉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준결승, 네. 자, 이 신호총은, 자, 제자리 차례 타고 이 신호총을 쏘는데, 어, 가장 이상적인, 그 요즘에는 신호총을 선수들 부정을 잡기 위해 쏘는 게 아니고 가장 좋은 기록을 낼 수 있는 그 타임에 신호총을 쏘줘야 됩니다.
자, 다시 보시죠. 네. 네. 예. 네. 네. 네.
그래서 신기록을 수립했을 때 누가 신호총을 썼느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네.
아, 지금 사백팔십오 번 달고 있는 선수, 임성민 선수인데요.
사백팔십오 번 임성민 선수.
자, 부산 사대부설고등학교 임성민 선수가 출발해서 실수가 지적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신호총을 가장 이상적인 것은 차렷 자세를 하고 일 점 육 초 정도.
네. 네.
그때가 선수들에게 가장 좋은 그 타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신호총을 쏘는 심판원은, 어, 선수들에게 가장 좋은 기록을 낼 수 있는 총을 맞춰줘야만 가장 훌륭한 심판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네. 네. 자, 이번 다시 한번 이 스타트가 되고 있는 남자 고등부 백 미터입니다. 여섯 명의 선수로 이제 대결이 압축됐습니다. 긴장되는 상황. 남자 고등 턴안을 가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아, 다시 한번 멈춰섭니다.
플라잉이에요. 아, 제가 볼 때는 육안으로 봐도 플라잉입니다.
네. 아,
선수들이 왜 이럴까요? 아무래도 겨울에 훈련을 많이 하고, 어, 준비를 많이 하다 보니까 모두가 본인의 퍼스널 베스트 기록을 수립하고 싶겠죠.
네. 예.
의욕에 앞서다 보면은 안 됩니다. 저 앞에 지금, 어, 김민우 선수인가요?
네.
인천체육고등학교. 어, 총소리를 듣고 나가야 됩니다.
예. 아, 네.
예측 출발은 안 돼요. 총소리를 듣고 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총소리를 듣고 영 점 일 초 이내에 나가는 것은 모두 예측 출발을 해서 부정이 나오는 거예요.
네.
아, 이, 저 위쪽에서 먼저 출발했네요.
아, 여기서 이지훈 선수의 실수가 나왔습니다.
경기체육고등학교. 네.
경기체육고등학교.
자, 본인이 의심스러우면은 심판한테 그 시스템을 확인도 할 수가 있어요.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심판을 의무적으로 확인을 시킬 의무가 있고요.
네.
만약에 확인했을 때 영 점 일 초 이내, 그러니까 영 점 영구구구 이렇게 영 점 영팔팔팔 이렇게 나오면은 모두 실격 처리의 시스템에 의해서 실격 처리가 되는 거죠.
네. 네. 예.
자, 이렇게 되면은 다섯 명이 경기에 참가를 하게 되는데
그렇습니다. 자, 이제, 어, 두 번의 출발이 있었고, 세 번째 출발이 이제 잠시 후에 있겠습니다. 선수 좀, 좀 더, 어, 더 긴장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네.
더 긴장되죠. 그리고 선수들이 이 스타트를 한 번 할 때 에너지 소비가 상당히 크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스타트가 저렇게 플라이 많이 나올 경우에는 좋은 기록을 또 해서 또 손해를 많이 보죠.
네. 예.
예전에 그 우사인 볼트라는 그 세계적인 그 스프린터도 어, 이천십일 년 대구 세계육상 선수권 대회 때 실격됐잖아요.
그렇죠.
<laughs> 난리 났었죠.
<laughs> 자, 이번에는 실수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출발하겠습니다. 남자 고등부 백 미터 결승전 출발했습니다.
자, 나마디 선수는 스타트가 늦었고요.
네.
자, 김정윤 선수가 앞으로 나옵니다.
아, 육레인인가요?
자, 김정윤!
오레인 김정윤 빠릅니다.
자, 김정윤!
김정윤 그리고 나마디 김정윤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옵니다.
네.
경남체육고등학교의 김정윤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자, 선수들이 이제 경기를 마치고 전광판을 보고 있습니다.
아, 십 초 오이.
어, 십 초 오이의 기록입니다. 대회 신기록에 아주 근접한 기록이 나왔네요.
네. 본인 최고 기록을 수립을 합니다.
네.
경남체육고등학교 김정윤 선수가 십 초 오이면은요, 올해도 십 초 사 대 삼 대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아주 뛰어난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나마디 조엘진 선수는 스타트가 엄청나게 느렸죠.
네.
그만큼 몸이 백 퍼센트 회복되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거고요.
네.
하지만 언제든지 십 초 삼 이내를 뛸 수 있는 그 나마디 조엘진 선수의 잠재 능력은 우리가 무시할 수 없고요.
그렇습니다.
자, 보이시죠? 혼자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나마디 선수가.
네.
야, 김정윤 선수 지난해까지만 해도 메달이 전혀 없었어요.
네.
올해 또 새롭게 등장하는 경남체육고등학교 김정윤 선수 십 초 오이의 기록은 지금 기록이나 기온이나 또는 그 날씨로 봤을 때 상당히 호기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